안녕하세요. 하루오분 동공부 하우돈입니다. 정부가 부동산 시장 경착륙을 막기 위해 대대적인 규제 완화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완화 수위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서울과 수도권 핵심 지역들이 규제지역 해제에 포함될지가 관심입니다. 여기에 연내 발표할 재건축 안전진단 완화 방안과 추가 대책 여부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시장 침체기가 이어졌던 지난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는 대출, 세금 규제는 물론 정비사업과 분양제도 등 전방위적인 완화 방안을 쏟아낸 바 있습니다. 이런 완화책이 자칫 다시 시장을 자극하는 불씨가 될 수 있다는 점이 있지만은 현재 금리 시장이 심상치 않습니다. 금리가 계속해서 오르고 개인당 대출 부담이 커지면서 이런 부동산 규제를 완화해도 효과가 없지 않겠느냐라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국토교통부는 이달 중 부동산 규제지역 지정이나 해제를 결정하는 주거정책심의회를 열 예정입니다. 국토부는 지난달 열린 윤석열 대통령 주재 제11차 비상경제민생회의에서 실수요자 보호와 거래 정상화 방안의 일환으로 11월 중 규제지역 추가 해제를 검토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9월에서도 주정심을 통해 조정대상 지역 101곳 중 41곳, 그리고 투기과열지구 43곳 중 4곳을 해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서울 수도권 주요 지역과 인천, 세종 등이 규제지역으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과연 이번 규제 해제 지역에 서울과 수도권 핵심 지역이 포함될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근 집값 하락세 등을 고려하면 규제를 해제할 정도의 요건은 충족했다는 평가지만 자칫 시장을 자극할 수 있는 탓에 대대적인 해제는 어려울 수 있다는 또 전망도 나오기도 합니다. 서울과 경기 핵심 지역의 경우는 해제 논의 대상에 오를 수는 있지만 아직 시기상조라는 여론도 있고 또 해제를 결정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다만 서울 외곽의 경우에는 시장 반응을 보기 위해서 해제를 결정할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그간 정부가 규제 완화의 속도 조절을 해왔다는 점을 고려하면 서울을 사실 포함하기가 어려운 것은 사실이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말에도 동감을 하는데요. 다만 규제 해제 이후 시장의 반응을 미리 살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노도강, 노원, 도봉, 강북구 등 서울 외곽을 먼저 풀어줄 가능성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노원이나 도봉, 강북구 등은 지난 6개월 동안 시장 하락세가 지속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과거 이명박 박근혜 보수 정권 때의 규제 완화책을 보면은 잠깐 보고 시작해보면은 이명박 정부에서는 고가주택 기준 상향, 그리고 규제지역 해제, 세금 규제 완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했고요. 그리고 박근혜 정부에서는 양도세와 취득세를 전면 면제, 그리고 LTV, DTI 규제를 완화, 재건축 연한을 완화하고, 그리고 공유형 모기지를 확대하는 등 전방위적인 규제 정책 완화 쪽으로 방향을 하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부가 규제 지역을 대폭 해제한다 하더라도 최근에 집값 하향 흐름이 뒤바뀌지는 않을 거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듯이 금리 인상이 지속하는 데다가 경기 침체의 흐름이 갈수록 뚜렷해지고 있고 정부 정책의 효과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이명박 정권에서는 양도세와 취득세 등 부동산 세금은 물론 대출 규제와 재건축 규제 등을 줄줄이 풀어줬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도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침체된 부동산 시장을 되살리기 위한 규제 완화책을 줄줄이 쏟아냈지만 수년간 하향세가 지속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규제지역의 경우 단계적으로 해제 절차를 밟다가 정권 말에는 강남 3구까지 해제를 하게 되었죠. 하지만 시장이 지속해 침체하면서 박근혜 정부 들어서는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한다거나 대출 규제를 대폭 완화하는 등의 강도 높은 방안을 추진했습니다. 빚내서 집사라는 정책이란 평가를 들을 정도로 당시만 해도 규제 완화책을 내놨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진다면 분명히 대폭적인 규제 완화책을 내놓기엔 분명합니다. 앞서 말한 대로 윤석열 정부 역시 부동산 침체기를 맞은 만큼 이런 단계를 밟을 가능성이 굉장히 있습니다. 규제지역 해제로 시장의 반응을 살핀 뒤 연말로 예정한 재건축 안전진단 규제 완화를 하고 그리고 취득세 등 부동산 세금 완화 등을 내놓을 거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 핵심 지역 규제를 해제한 뒤에도 거래가 살아나지 않으면은 시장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당연히 경기가 침체되고 장기적인 불황에 빠진 게 분명하기 때문이죠. 최근에 DSR이나 LTV 등 이런 쪽을 좀 완화하는 쪽으로 이제 해제가 가닥 잡힌 것 같은데요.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 부동산 시장을 과하게 통제했다는 비판이 있었던 만큼 정상적인 거래가 가능한 정도의 정상화 차원에서 규제를 완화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또 조언하고 있습니다. 취득세 완화 등은 거래 활성화 차원에서 가능한 방안이고 양도세 완화는 어쨌든 거래가 살아나기 위해서 필요한 방안입니다. 그러나 DSR 완화 같은 경우에는 가계 부채 문제나 개인 신용 리스크 등의 문제가 심화될 수도 있는 만큼 정부에서 정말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지금 최근 지표들이 하락세가 뚜렷하게 이어지고 있고 규제 완화는 점점 현실화될 것 같습니다. 금리는 당장에 뭐 자이언트 스텝, 뭐 빅 스텝이라고 해서 당장에 줄어들 것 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정부 차원에서 규제를 완화를 한다면은 어느 정도 시장에서는 좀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 5분 돈공부 하우돈이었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